We are like tell you the truth. Sometimes we let that easily. Alright, it's all it's fake. Shout it out. What you want for the world, money, I love it, everything.
어머 어머.
아, 고마워. 아싸,
이 쓰레기.
내가 이게 아, 싫어. 어, 일어났어? 아, 괜찮아. 지영아, 괜찮아. 지영아, 하지 마! 지영아, 화내지 마. 침 흘리는 건 창피한 거야.
너 이 새끼.
뭐 하는 거야?
똥줄 차는 재현이.
뭐야?
얼마나 큰 거야?
이거 뭐야?
발이 공룡인데 공룡.
제가 봤어요. 제가 봤어요. 완전.
여기 여기. 발이 공룡 수준이야. 발이 공룡.
지영이가 닮았어요. 선생님.
여기 막 갖고 오시던데 막.
그니까. 그거 핸드폰이. 에? 된장 위로 번지. 아, 하지 마, 개새끼들아.
아, 씨발 잠깐만. 누구한테 할까? 호재현인지 누구에게? 근데 나 만만하게 송강.
와! 야, 야, 야! 튀어 송강! 나 버리고 가면 어떡해?
백경 백경 백경. 잘못했어. 잘못했어.
말해.
제일 쬐끄만 애한테 업어달라고 하면 그건 진짜 나쁜 짓이다. 이거 왜 이렇게 끊기냐 한 번씩 페이지가?
이거 원래 이렇게 구멍 그런 거 아니야, 새끼야. 아니 뭔데? 야, 나 아니잖아. 나 아니잖아. 야.
리시야, 오바마 찍고 와라. 야, 우리 블랙핑크처럼 네 명이서 팔짱 끼고 가는 거 어때?
저기 왜 저기 막 하얘? 얘 저기는 왜 반짝거려? 여기 씨씨티비 없잖아. 원래 이거 열려 있었던 거?
어, 야, 약간.
진짜 하얘! 왜 저기 하얘? 반짝이! 하얘!
아니야, 저 빛 반사돼서 그래. 빛 반사돼서 반사돼서.
와, 개 무서워.
뭐야 저거? 뭐야 저거?
야, 다 뺏기자.
다 뺏기러 가자.
저거 뭔데?
저거 수상한 같은.
야, 라면 주나?
아, 안 나. 부끄럽다 진짜. 부끄러워.
진짜 미친놈.
아, 이거 제 양말입니다. 제 양말. 저기 서주세요. 저기 서주세요. 안녕하세요.
아, 내 코.
아! 역시 이 새끼 지랄한다.
데뷔라 힘든 것 같아요. 데뷔가 힘든 것 같아요. 국민 프로듀서인데 저희랑 아이 컨택. 제가 졌네요.
이 새끼 춤추느라 표정 이상하다.
야, 진정해, 진정해.
아 진짜 왜 저럴까. 야, 쟤네 동시에 머리채를 잡아. 인터뷰하러 가볼게. 저기요.
아, 나라 나라.
저기요.
안 났어 안 났어. 아무도 없네. 맛있겠다.
안녕. 오늘의 브이로그. 다음 교시가 국어인데 국어 숙제를 안 했다. 나의 인생은 어떻게 되는 것일까?
내 생각엔 쫓겨날 것 같다.
밖에 나가서 공부할 거 미리 빼놔야겠다. 자기 일 아니라고.
재밌겠다.
아주 막말을. 딴딴딴딴. 아, 나 피어싱 했네.
와 예!
야, 호재야! 호재야, 야, 아무 상관없다.